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우리가 이 유명한 말씀을 보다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역사적인 배경을 알아야 합니다. 이 말씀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언제 임했을까? 이 말씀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임했던 때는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서 함락되기 일 년 전입니다. 대략. 당시 예루살렘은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완전히 포위당하고 있어, 파, 포위당해 있었던 그런 어떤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위기 상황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뭘 예언을 했느냐? 앞으로 예루살렘이 바벨론에게 멸망당할 것을 예언했고요. 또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으로 끌려갈 것을 예언을 했습니다. 그러니 왕과 백성들에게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인기가 있었을까요? 핍박을 받았을까요? 핍박을 받았죠. 긍정적인 예언을 해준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바벨론에게 멸망당할 것이다. 그리고 왕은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그러니 왕도 백성도 예레미야 선지자를 싫어할 수밖에 없죠. 결국 예레미야 선지자는 반국가 사범으로 몰려서 시위대들에 투옥됩니다. 자, 이 상황을 정리하자면 지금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당하기 직전의 상황이고요. 예레미야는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큰 위기의 때에 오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한 거예요. 그 말씀이 너는 내게 뭐해라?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 말씀이 임한 거예요. 그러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했을 때 여기서 너는 일차적으로 누굴까요? 감옥 안에 갇혀있는 예레미야 선지자일 것이고 이차적으로는 멸망 직전에 있는 유다 백성들일 것입니다. 이 둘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감옥 안에 갇혀있는 예레미야 선지자 그리고 멸망 직전에 있는 유다 백성들의 공통점, 둘 다 고난 가운데 있다는 것과 앞으로 더 큰 위기가 들이닥칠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고난 가운데 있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그리고 앞으로 더 큰 위기를 만날 당신의 자녀들에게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게 뭐 하라는 거예요? 부르짖어 기도하라는 거예요. 네가 지금 고난 가운데 있다면, 앞으로 더 큰 위기가 다가올 상황이라면 너 내게 부르짖어서 기도해야 돼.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응답하실 텐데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크고 은밀한 일은 도대체 뭘까요? 크고 은밀한 일. 일차적으로는 바벨론 포로 생활로부터의 해방이죠. 이 크고 은밀한 일은 이제 머지않아, 제가 아까 바벨론에게 완전히 함락당하기 일 년, 대략 일 년 직전의 상황이라고 했죠. 그러면 이제 앞으로 머지않아 바벨론에게 함락당하고 포로로 다 끌려갈 거예요. 예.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차면 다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이 본국으로 귀환하도록 역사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게 크고 어, 은밀한 일, 비밀한 일인 것이죠. 그렇다면 크고 은밀한 일이 일 차적으로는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귀환하는 것이라면 이 차적으로는 뭘 의미할까요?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이죠. 죄와 죽음의 권세로부터, 바벨론으로부터가 아니라 더 근본적으로 죄와 죽음의 권세로부터 내가 너희를 해방시키겠다, 구원시켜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이런 엄청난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미 계획해 놓으셨으니 너희는 당장 눈앞에 보이는 고난과 위기만을 보면서 절망만 하고 있지 말고 부르짖어서 뭐해라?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앞으로 행하시겠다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큰 위기가 다가올 때 우리에게 부르짖어 기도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그 위기 앞에서 우리가 간절히 부르짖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위기를 기회로 바꿔주시기도 하고 놀라운 구원의 역사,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게 해주심을 믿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사건들의 공통점이 그거 아닙니까? 분명히 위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 모세가 부르짖어 기도하면, 여호사밧 왕이 부르짖어 기도하면, 사무엘 선지자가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위기를 뭘로 바꾸세요? 기회로 바꿔주시고 생각하지도 못할 놀라운 구원의 역사들을 펼쳐 보여주시잖아요. 여러분, 이 사실을 그대로 믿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인생을 살다가 어떤 고난을 만났든지 앞으로 어떤 더 큰 위기가 올 상황이든지 간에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이 액면 그대로 믿으시고 의심 없이 부르짖어서 기도로 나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역사로 함께 하실 것을 믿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제가 얼마 전에요. 얼마 전이라고 해봐야 아, 지금 며칠 안 됐어요. 한 삼 일 전인가? 네, 일주일도 안 됐어요. 제가 무슨 생각이었었는지 우리 교회 과거 오 년 전 자료를 제가 뒤지다가 오 년 전의 자료를 뒤지다가 이전에 알지 못한 사실을 제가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어, 정말 우연히 오 년 전 그것을 뒤지다가 아, 이런 일이 있었네라는 것을 제가 발견을 했어요. 그게 뭐였냐면 정확히 오 년 전입니다. 오 년 전이니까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말이에요. 맞죠? 오 년 전이니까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말인데 그때 제가 뭘 하나 평소에 안 하던 것을 계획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성도들한테 그것을 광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시했어요. 그게 뭐였느냐? 특별 새벽 기도였습니다. 제가 이천십구 년 연말에 뭔가를 계획해서 이천이십 년 일월 첫째 주에 한 주간 동안 이전에 없었던 특별 새벽 기도를 했더라고요. 혹시 그거 기억하신 분 계십니까? 이거 기억하신 분은 대단하신 분이에요. 담임 목사인 저도 과거 자료를 뒤지다가 아, 우리 교회가 오 년 전에, 이건 번외 특새죠. 왜냐하면 저희는 특별 새벽 기도회를 보통 봄하고 가을에 삼 주씩 하잖아요. 근데 이것은 그런 정기 특별 새벽 기도가 아니라 번외, 이전에 없는 그냥 갑자기 만들어낸 그런 새벽 기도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자료를 뒤지다가 아, 오 년 전에 이런 걸 했었네? 제가 이걸 이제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 말은 결국 무슨 말이냐면 오 년 전 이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연말에 하나님이 저한테 어떤 감동을 주셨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했겠죠. 평소에 안 하던 것을. 그래서 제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뭘 찾아봤냐면 이천십구 년 마지막 주일 설교 파일을 제가 찾아봤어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내가 갑자기 특새를 한 주간 동안 하자고 했을까? 평소에 제가 안 하잖아요. 일월 첫째 주에. 그래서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마지막 주일 설교 파일을 제가 이렇게 열어서 쭉 이렇게 찾아보니까 아, 거기에 나오더라고요. 왜 제가 그때 그런 생각을 하고 계획을 했는지. 제가 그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마지막 주일 설교 원고의 일부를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오 년 전으로 아, 시간을 되돌려서 그때 주일 설교의 일부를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제가 하늘씨앗교회를 개척한 후로 이제까지 한 번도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송구 영신예배 끝나면 청년들을 데리고 수련회는 했어도 새해를 시작하면서 특별 새벽 기도회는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부터 하나님께서 새벽 기도 시간에 계속 저에게 감동을 주셨습니다. 한 해의 끝과 시작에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면 좋겠다는 감동을 주셨습니다. 제가 그 감동을 받았을 때 저에게 온 깨달음이 오늘 주일 설교 말씀입니다.
지난 한 해를 바르게 해석하고 결산하는 것도 믿음이고, 다가오는 새해를 소망 가운데 맞이하고 바른 계획을 세우며 위기를 기회 삼아 날아오르기 위해서 필요한 것도 믿음이기에 그 믿음을 준비하라고 특새 감동을 주시는구나라는 깨달음이 왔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저를 위해서 하는 특새가 아닙니다. 특새는 이렇게 이야기했더라고요. 제가 저를 위해서 하는 특새가 아닙니다. 특새는 평소 기도의 자리에 안 보이는 성도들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지금이 뭔가 위기의 때라고 느껴지신다면 믿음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 믿음은 말씀과 기도 안에서만 준비될 수 있습니다. 말씀 붙잡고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의 믿음은 더 순결해지고 단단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여러분의 인생에 길을 낼 것입니다. 믿음이 부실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이라는 소망을 보지 못하고 광야에 엎드려져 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건강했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부터 소망 가운데 확신했고 그것을 백성들 앞에 선포했으며 실제 가나안 땅에 입성했습니다. 이렇듯 믿음이 미래를 결정합니다. 성도에게 믿음이 전부입니다. 이게 주일 설교의 일부였어요. 자, 이렇게 제가 주일 설교를 하고 그 다음날 월요일부터 한 주간, 이게 이제 이천이십 년 첫째 주일이죠. 번외 특별 새벽 기도회를 했는데 주제가 아, 믿음이었습니다. 근데 솔직히 그때는 몰랐어요. 이 특새를, 번외 특새를 할 때는 몰랐어요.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강권적으로 없었던 특별 새벽 기도회를 만들어서 한 주간 동안 이렇게 기도 열심히 하라고 시키시는지 그때는 몰랐어요. 그냥 그런 감동이 와서 그냥 순종했을 뿐이에요. 그런데 오 년이 지난 지금 이렇게 되돌아보니까 제가 소름이 돋는 거예요. 제가 며칠 전에 오 년 전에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하면서 이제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설교까지 다 파일을 찾아보니까 갑자기 소름이 확 돋는 거예요. 이 특별 새벽기도, 한 주간 특별 새벽기도, 번외 특별 새벽기도를 하고 그로부터 두 달 후부터 코로나 일 차 대유행이 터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위기를 준비시키셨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는 이 사실을 오 년이 지난 인지에 안 거예요. 며칠 전에 그 자료 뒤지다가 아, 그랬구나. 하나님께서는 이미 코로나 일 차 대유행이 터지기 전에, 그때는 제가 어떻게 알았겠어요. 이, 이 개월 뒤에 코로나 일 차 유행이 터질 거라고 아예 몰랐죠. 그런데 뭔가 하나님이 자꾸 기도하라는 감동을 주셔서 없던 기도에 특별 새벽 기도를 만들어서 시작을 했는데 오 년이 지나서 그 자료를 뒤져보니까 아, 이제 이게 퍼즐이 맞춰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큰 위기를 앞에 놓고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저한테 그 감동을 연말에 주셨던 거예요.
제가 그때 오 년 전에 연말에 갑자기 없던 특별 새벽 기도를 여러분들에게 하자고 했을 거 아니에요. 그때 성도들 중에서는 왜 목사님이 평소에 또 안 하던 것을 도대체 어디서 뭘 보고 오셔서 원망 불평했던 성도들도 있을 수 있었을 것이고, 또 동참하지 않았던 성도들도 있을 수 있, 어, 뭐 있었겠죠. 그러나 이제 오 년이 지난 이 시점에 여러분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 특별 그 한 주간에 번, 번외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부르짖는 기도로 뭔가를 준비케 하셨어요. 우리가 다 알지는 못하고 기도를 했지만 뭔가를 준비케 하셨는데, 결국 그 이후에 이 개월 뒤부터 터진 코로나 유행 삼 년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크고 은밀한 일을 우리 교회에 보여주셨음을 믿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증인들이잖아요. 코로나라는 그 큰 위기 가운데 저와 우리 성도들이 믿음으로 반응하고 부족했지만 믿음으로 대처할 수 있었던 이유는, 우리는 이 터지기 이 개월 전에 이전에 하지 않았던 특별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준비시키셨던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통해 코로나 유행 기간 동안 기적 같은 역사로 우리에게 더 좋은 본당을 코로나 유행 기간 동안 주셨고, 무엇보다 너무 많은 성령의 역사와 간증들을 코로나 유행 기간 동안 우리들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 살벌한 분위기 속에서 일 차 유행 때 그 살벌한 분위기 속에서 청장년 여름 수련회를 통해서 큰 성령의 역사를 우리들에게 허락하셨고, 성도들이 이 코로나 유행 기간 동안 성도들이 예배당에 나와서 육천 시간 이상 기도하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었습니다. 코로나 유행 기간 동안 철야, 유행 기간 중에 철야 기도회를 만들어서 시작하게 해주셨고, 코로나에서 우리가 빠져나오자마자 선교의 지경을 넓혀주셨고 노방전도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많은 신학생들과 선교사 지망생들이 나오게 해주셨어요. 주일학교 학생 수가 다른 교회들은 코로나 이전보다도 주일학교 학생 수가 줄었다고 하는데, 저희 교회는 코로나 이전보다 코로나에 빠져나온 이후로 주일학교 학생 수가 더 늘었습니다. 진짜 하나님께서 크고 은밀한 일들을 기도를 통해서 하셨음을 믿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이렇게 지난 오 년의 역사를 제가 이번에 뜻하지 않게 그것을 자료를 뒤지다가 알게 돼서 역추적해서 제가 깨닫고 깨닫게 되니까 이제 깨달아지는 거죠. 아, 이천십구 년 연말에 왜 하나님이 그렇게 기도하라고 감동을 주셨는지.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오 년이 지났어요. 그로부터 오 년이 지난 지금 하나님께서 제게 그런 감동을 다시 주고 계세요.
긴장은 마세요. 그러면 일월 첫째 주가 그러면 특새? 아니에요. 특새 못해요. 왜냐하면 제가 이미 저기 청년부 수련회에 들어가서 일월 첫째 주에 특새 못해요. 긴장하지 마세요. <laughs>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요, 이거 여러분 웃자고 하는 이야기는 아니고 진짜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 오 년 전에 저한테 주셨던 그 감동이 지금 다시 옵니다. 이건 사실이에요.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 오 년 전에 뭔지는 모르지만 기도 깨어서 기도했으면 좋겠다 좋겠다 그 감동을 주셔서 제가 더듬더듬 특새를 만들어서 시작했는데 그 감동이 요즘 제게 다시 밀려옵니다. 내년에 경제적으로 큰 위기가 올 것 같아요. 아무리 큰 위기가 오더라도 우리가 깨어 부르짖어 기도로 준비한다면 위기가 기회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한번 경험해 봤잖아요. 우리가 정말 깨어서 부르짖어 기도로 준비하면, 믿음만 단단하게 준비해 놓으면 위기가 도리어 더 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기회가 됨을 하늘씨앗교회 성도들은 코로나 기간을 통해서 맛보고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저한테 하나님께서 이 연말에 다시 지금이 깨어서 기도해야 될 때라는 사인이 요 근래에 들어서 계속 와요. 그래서 제가 오 년 전 특새 그 기록을 봤을 때 그걸 막 역추적해서 찾았던 이유가 거기 있어요. 그 감동이 저한테 다시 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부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강단에서 이렇게 말할 때는 이건 여러분 진지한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 뭔가 큰 위기를 앞두고 자꾸 기도하라, 깨어서 기도하라, 부르짖어라 사인을 줄 때 순종하는 자는 위기가 기회로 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밤에도 기도할 때 시간만 때우다 가지 마시고 정신 바짝 차리고 하나님이 뭔가 기도하라고 목사님을 통해서 사인을 주셨을 때는 뭔가 지금 큰 위기가 오고 있다는 징조이자 동시에 우리가 부르짖어 깨어 기도로만 있으면 그 위기가 얼마든지 기회로 바뀔 수 있다는 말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마음속에 꼭 새기고 깨어 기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아, 위기 속에서 더 큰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시는 하나님을 멋있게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찬양합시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릴지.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 간구함을 넘치도록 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 모든 영광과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 간구함을 넘치도록 함을 넘치 능히 하실 주님께 이하실. 우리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돌릴 우리 마음을 실어 다시 고백합니다. 모든 영광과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